안녕하십니까, 대통령님. 저는 일반행정 전국직렬에 합격한 교육번호 삼백이 번 조수영입니다. 먼저 인수위 없이 출범하셔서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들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 새로 출범한 국민주권정부의 행정개혁 방향과 관련돼서 질문 및 제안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발언을 신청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 엠지세대 공직 매력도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직자를 배출하는 주요 학과에서는 공무원이 될 노력으로 차라리 다른 민간 기업을 가겠다라는 그런 분위기들이 형성이 되고 있고, 공직이, 공직에 입직을 한 이후에도 어떤 빠르게 퇴사를 하는 사례가 이전에 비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 조직 문화입니다. 사실 중앙정부는 많이 개선이 된 편입니다만 지자체의 경우에는 여전히 신입 공무원들의 과장님 모시기 관행을 비롯해서 어떤 여러 가지 악습들이 잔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직 내에 이제 인수인계 매뉴얼은 없는데 조직 내에 힘든 일들은 신입이 이른바 짬처리를 하게 되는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수체계입니다. 현실적으로 공공부문이 민간 부문과 유사한 수준의 급여가 지급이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민간 대비 공무원 보수 수준을 나타내는 이른바 공무원 보수 민간 임금 접근율이 이천 년 통계 작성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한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집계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년간의 청춘을 투자해서 쟁출한 공직에 대해서, 그리고 국민을 위해 봉사한다는 사명감에 대해서 노력한 만큼의 보상, 그리고 그 가치만큼의 보상이 체계화되는 것이 충분히 저는 기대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이에 대해서 대통령님의 어떤 문제의식, 그리고 향후 어떤 그런 엠지세대에 좀 더 친화적인 행정개혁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좋은 질문입니다. 어, 최근에 사무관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구급 합격자들 중에 상당수가 이제 중도 퇴직한다고, 조기에 퇴직한다고 합니다. 구급 공무원들의 임금 수준이 최저임금을 겨우 벗어난 정도, 뭐 거의 그에 근접하는 정도라고 하죠. 그리고 과거에는 이제 연금 제도가 공무원들은 당장 보수는 낮아도 연금 제도가 사실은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해서 재직기간 잘 견디면 퇴직 후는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했다는데, 지금 연금 개혁으로 인해서 내는 만큼 받자, 왜 공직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특혜가 많냐라는 국민적 반론 때문에 이 연금 개혁이 점점 이루어지면서 공직사회에 대한 보수 매력도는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연금에 특별한 혜택이 없다면, 보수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이, 이 박봉을 견디면서 특히 동사무소 가서 내가 이 생 고생하면서 내가 왜 버텨야 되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퇴직자가 많다고 합니다.
아, 어쨌든 뭐 이 점에 대한 저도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는데, 어, 문제는 공, 청년 세대들이든 누구든 국민들이 이제 직업을 선택하는 데서 일 번 공직자, 이 번 공기업, 삼 번 대기업, 뭐 이렇게 되게 번호가 일, 이, 삼 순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그 순위는 뭐 다를 수도 있겠어요. 어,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나은 편이다. 약간 서글픈 현실이긴 하죠. 어쨌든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게 우선순위 같고요. 공직자들의 처우 개선도 중요한 과제이긴 한데, 그게 우선순위인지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공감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것도, 그나마 그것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되니까요. 사회 전체적으로 우리 개선해야 될 점들이 너무 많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그 표현에도 약간 그런 표현이 있었는데, 쟁취한 공직이라는 표현 하시잖아요. 그죠? 어, 저는 쟁취를 했든지 뭐 쉽게 얻었든 공직 자체의 매력도를 가지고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나름의 의미를 공직 자체에서 찾아야지, 뭐 높은 보수, 다른 일반 기업에 비하면 별로야 라고 생각하면 사실 공직에 대한 매력도, 매력을 느끼긴 쉽지 않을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벌려면 기업으로 가는게 좋겠다. 창업을 하는 게 낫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것도 있어요. 대한민국의 우수한 자원들이 지나치게 공직으로 너무 몰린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 행정고시 오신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스스로? 어, 체면 차리시는 거예요? 어, 어, 엄청난 거죠, 사실. 어, 이십 대 또는 삼십 대의 어, 일반 일선 공직자들이 삼십 년 해야 겨우 도달할까 말까 한 지방 공무원들은 사무관 되기도 어려워요, 사실은. 어, 뭐 중앙 공무원들은 좀 다르긴 한데 구급에 출발한 기초단체 공무원들은 사무관 되는 게 꿈이라서 어떤 아주 나쁜 단체장 만나면 뇌물 주고 막 이러죠. 근데 여러분들 시험으로 어쨌든 오 급을 출발점부터 취하게 된 거니까 엄청난 기회를 가지신 겁니다. 그리고 더 길게 보면 사실은 그 사회가 가진 우수한 자원들은 과학기술, 첨단산업, 이런 부분에 사실 더 많이 투입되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나라 사회가 사실 공직, 요즘은 이공계는 전부 의대 간다면서요? 그런 것도 사실 심각한 문제죠.
조금씩 고쳐봅시다. 갑자기 내가 기가 죽었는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